이십 퍼센트가 얼마의 금액입니까? 수익금의 이십 퍼센트가 보통 어느 정도 산정이 되어 있나요?
예전에는 같은 지역구 전체가 있었는데 지금 현재 국회의원은 복귀한 국회의원밖에 없고 갑 지역이고 이제 강훈식.
오늘 우리는 아산시 주민들의 권리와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농어촌공사가 추진하려는 아산호 수상강 태양 사업에 대해 강력한 문제를 제기하고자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업은 이천이십이 년 우선 사업자가 선정되었고 이후 삼 년 동안 아산시와 아무런 접촉도 없었으나 아산시 의회가 농어촌공사가 사전 협의 없이 진행 예정이라는 것을 인지하여 올해 유월 아산시 행정감사에서 사전 협의 없는 일방적인 수상태양광 사업을 중지하라고 지적을 하였고 그 문제점에 대하여 감사원의 공익감사 청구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시월 이십일일 탄소중립특별위원회 소속 윤원준 의원님께서 제보를 통해 농어촌공사의 아산호 관련 이사회 의결 의혹을 제기하였습니다. 그러나 농어촌공사는 사업 계획이 확정되지 않았다, 아이디어 차원이다 라고 주장하며 불과 이틀 뒤인 시월 이십삼일 아산호 수상강 태양광 제삼자 공고를 위한 이사회 결의를 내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는 공공기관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본 의원은 이와 관련 공익 제보자에게 놀랄만한 녹취록을 제보받았습니다. 이 공익 제보를 바탕으로 한국농어촌공사의 아산호 수상강 태양 사업 진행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아산시 의원님들과 함께 아산호 수상태양광에 대한 의견을 피력하고자 합니다. 공익 제보에 의하면 일. 아산호 수상태양광 평택 지역 대신 아산 지역 아산 시민을 무시하다. 한국농어촌공사 담당자는 아산호 수상태양광을 평택시 관할 구역은 반대가 심해서 진행할 수 없다고 하여 아산시 지역 아산호에 수상광을 강행하려 하였습니다. 이에 공익 제보자가 사전협의가 없어서 아산시 의원님들이 모른다고 하자 농어촌공사 담당자는 사전협의라는 규정이나 지침이 하나도 없는데 왜 이 사업을 아산시 의원들에게 보고를 하냐며 그러면 사업 자체도 안 된다. 아산 시민들의 대표인 아산시 의원들을 이런 식으로 무시했습니다. 이는 아산 시민과 주민들의 권리를 심각하게 침해하는 행위입니다.
이. 인허가 주체인 아산시와 주민 동의가 필요. 농어촌공사는 주민 이익을 공유해야 합니다. 수상, 수상태양광 사업은 공유수면 관할 지자체의 인허가가 필요한 사업으로 지자체는 인허가 시 주민 동의를 전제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농어촌공사는 이를 무시하고 이 사업의 주 사업자인 주민 수용성을 확보하려고 책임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또한 농어촌공사는 공공기관 중 태양광 발전 사이트를 가장 많이 확보한 공공기관이지만 이렇게 지적, 직접 지자체나 주민들과 사전 협의하여 개발하기보다는 공모나 제안의 사업 사이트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농어촌공사가 사업자에게 상생 명목으로 받아서 공사의 이익을 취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사업자에게는 매출액의 오 퍼센트 임대료를 받아가고 있습니다. 이 실로 공공기관이 손 안 대고 코를 푸는 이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이십, 이천이십오 년 국정감사에서 한국농어촌공사 사장은 햇빛연금으로 어떤 이익도 취하지 않겠다고 하였지만 아산호 관련 사업에서도 농어촌공사의 지분에서는 우리 아산 시민에게 어떠한 이익도 배분되지 않고 사업자 수익 지분 중에서 일부 배분될 예정일 것입니다. 제보된 녹취록에서도 농어촌공사 담당자는 공공기관인 농어촌공사는 주민들에게 해줄 것이 없다고 언급합니다. 게다가 사업이 지역 주민들에게 미리 알려지면 아주 난리가 난다며 아산호 수상태양, 태양광 인근 지역인 영인면 주민들이 몰려올 수 있다고 주민 수용성에 대하여 걱정을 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사전 협의를 안 하려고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삼. 우선 제안자 특정 업체 옹호. 농어촌공사 담당자는 엄청나게 해준다면서 우선 제안자인 특정 업체 컨소시엄을 옹호하는 듯한 발언을 하며 공익 제보자의 직접화 단지 언급에도 농어촌공사가 사업자를 선정하여 아산시에게 넘겨주면 된다고 하였습니다. 이 역시도 본인들이 결정해놓은 특정 업체를 옹호하는 발언입니다. 주민들 이익 공유가 필수적인 집적화 단지 사업자 선정은 우리 아산시의 고유 권한인데도 말입니다. 사. 시의 역할과 대응. 우리는 아산시 의원으로서 주민들의 권리를 보호할 의무가 있으며 이 사업이 주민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충분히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산시 의원 김미영 외 일곱 명 의원 일동은 이 사업에 대해 충분한 논의를 거친 뒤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한 후 적법한 절차를 밟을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겉으로는 협의를 하겠다고 하지만 이미 아산시와 의회 주민들을 무시, 의회와 주민들을 무시하고 있는 한국농어촌공사의 진정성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아산시의회 탄소중립특별위원회 명의로 농어촌공사 감사실에 이와 관련한 감사 청구를 하였지만 농어촌공사는 감사를 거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향후 대응 방안. 우리 김미영 외 일곱 명 의원들은 한국농어촌공사의 아산호 수상태양광 사업이 아산시와 의회 그리고 주민들의 사전협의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천명하고 한국농어촌공사에 아래와 같이 요구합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아산호 수상태양광 제삼자 공모를 중단하고 아산시와 주, 아산시와 주민들과 사전협의를 하라. 한국농어촌공사는 아산시 의원들을 무시한 담당 부서장과 직원을 즉각 인사조치하고 아산시 의회에게 공식적인 사과를 하라. 한국농어촌공사는 아산시 탄소중립특별위원회 감사에, 감사 요구에 응하라. 네, 감사합니다. 농어촌공사는 아산시 의원들을 무시한 담당 부서장과 직원을 즉각 인사조치하고 아산시 의회에게 공식적인 사과를 하라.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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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농어촌공사는 아산시 탄소중립특별위원회 감사 요구에 응하라. 응하라! 응하라! 응하라!